안녕하세요. 꿀갬입니다. 오늘 하루 장이 좀 독특했습니다. 오늘 일단 어제 미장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. 어제 뭐 엔비디아 AI 칩 수출 제한 뉴스도 있었고 ASML 실적이 있었기도 했고 뭐 시장이 엄청 기대를 많이 했나 봐요. ASML이 실적이 막 나쁜 편은 아닌데 기대치보다 낮게 뉴스가 뜨면서 미장이 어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한국장도 오늘 아침에 전부 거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었어요. 그래서 갭하락이 정도가 좀 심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바로 진입을 해서 수익이 났었는데 이제 오전에 거래대금이 워낙 낮아가지고 어, 하이닉스를 들어가긴 했거든요. 처음에 좀 버티길래. 근데 이제 거래대금이 워낙 낮다 보니까 안 했거든요. 바로 양봉 하나에 팔고 그냥 안 봤는데 오늘 내도록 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거의 오늘 하락분을 다 말아 올리는 지점까지 가서는 다시 내려왔는데 음, 생각보다 의외로 괜찮은 종목에는 좀 눈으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었나 봅니다. 오늘 맹 환율은 좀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외인기관 엄청 팔고 있고 삼성전자가 오늘 하이닉스는 회복을 금방 좀 해주는 느낌이 나는데 삼성전자는 계속 바닥을 다지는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장 동향을 봤었을 때 이게 주도주가 없는 느낌이면 항상 이 바이오가 가더라고요. 오늘 펩트론이 좀 좋은 위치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래도 바이오주는 저는 잘 안 건드리려 했는데 오늘 좀 이거를 놓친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오늘 충분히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 좀 많이 놓쳤고요. 다른 바이오들도 좀 오늘 신규 상장한 게 바이오가 있었는데 얘도 좀 크게 움직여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비트코인 올라가지고 우리 기술 투자도 좀 움직인 것 같고 오늘 그리고 사실 저는 방산주 위주로 오늘 거래를 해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넥스원이 좀 오늘 강세를 띄어서 오늘 조금 수익이 났습니다. 어, 맹고 코스닥이나 코스피 맹 거래대금 안 좋고 뭔가 오늘 굉장히 크게 하락할 것 같아 하락을 맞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는 장이 잘 버텨줬습니다. 지수가 잘 버텨줬고 원전, 바이오, 반도체 여기에서 좀 굉장히 지수 방어를 많이 한 듯해 보이지만 방산주 쪽은 솔직히 이제 다 왔다고 생각이 들고요. 반도체는 박스권 움직임 보일 것 같고 원전은 원전은 미국이 아무래도 좀 태클을 걸면은 충분히 하락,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. 음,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은 분위기로 가고 있어서 아마 내일은 오늘처럼 장이 버텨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같은 장은 좀 저는 예외라고 생각하고 싶고, 어, 내일도 주도주가 없는 장세가 이어질지 아니면은 그냥 좀 횡보하는 움직임을 그려줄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도주 출현이 일단은 좀 중요해 보이긴 합니다. 미국장도 좀 어제 하락분을 좀 회복을 해준다면 반도체가 다시 좀 많이 거래를 잡아오지 않을까 싶네요. 일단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